네, 오늘은 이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의 이제 변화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기능적으로 눈뜨기가 편해진다는 얘기거든요. 핵심은 무쌍 눈매교정은 눈뜨기가 이렇게 편한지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떴을 때 눈이 또렷하게 보이는 거를 목표로 기능적인 문제가 많이 개선이 되는 수술이라서 전체적으로 얼굴 인상도 밝아지고 또 보는 사람도 편안해 보이고 그렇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무쌍 눈매교정 수술의 이제 변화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기능적으로 눈뜨기가 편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남자분들이 이제 무쌍 눈매교정 많이 찾으시는데 이마로 막 뜨고 있어요. 그리고 이마를 평소에 또 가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주변 분들은 잘 모르다가 병원에 와서 제가 이마를 이렇게 보면 이마에 주름이 엄청 많고 그다음에 눈뜨기가 되게 불편해 보이는 경우죠. 근데 눈매교정 수술, 안검하수 수술 이런 걸 하면 이제 쌍꺼풀을 만들면 인상이 느끼해 보이고 남자분들은 이제 그런 걸 원치 않아서 저는 항상 이제 눈매 교정을 할 때 자기가 이마로 열심히 뜬 모습으로 바꿔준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하고 있거든요. 사진을 몇 개 이제 보여드릴 건데, 핵심은 무쌍 눈매 교정은 이미지는 실은 열심히 뜬 모습이라 남들이 보면 그냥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 대신 자기가 느끼기에 이마를 안 쓰기 때문에 눈뜨기가 이렇게 편한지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떴을 때 눈이 또렷하게 보이는 거를 목표로 제가 수술을 항상 진행을 하고 있고, 이미지는 변하지 않으면서 눈뜨기 편해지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나는 이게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은 그게 바로 좋아지고, 기능적인 문제가 많이 개선이 되는 수술이라서 평상시 부드러운 눈 뜨는 게 편해지면 전체적으로 얼굴 인상도 밝아지고 보는 사람도 편안해 보이고 그렇고, 한번 사진으로 두 케이스 정도 보도록 할게요. 여기 첫 번째 사진이 이제 수술 전에 이마를 사용하지 않고 찍은 거고, 두 번째가 수술 전에 이마를 최대한 써서 찍은 거고, 수술 후 이게 한 달 정도 돼서 찍은 건데, 수술 전, 수술 후인데, 수술 전에 이마 쓴 거랑 이제 눈의 모양이 되게 비슷하고 그 대신 이마를 안 쓰고 그런 모습이 된다. 보톡스를 맞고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마를 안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술 전에 보시면 이마를 저희가 사용하지 않도록 이렇게 최대한 힘을 빼고 찍은 사진이고, 평소에 그냥 찍으면 보통 이런 모습이 나오죠. 근데 이때도 보면은 이마를 약간 썼죠, 그죠? 왜냐면 이것까지 안 쓰면 아예 눈이 안 떠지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꾸 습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상태가 저 끝에 있는 상태가 되면 수술이 잘 된 거고, 두 번째 모습을 보시면 이제 이거는 수술 전에 이마를 썼던 모습하고도 되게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이마를 안 쓰고 만든다. 제가 설명드리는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미지, 본인은 거울을 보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을 때는 이런 모습으로 이제 하겠지만, 평소에 남들은 이런 모습도 많이 보거든요. 이렇게 힘 빼고 TV 볼 때나 이럴 때 보면. 근데 수술 후에는 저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마 주름도 없고 편안한 모습이 돼서, 무쌍 눈매 교정 남자분들 하는 게 이런 이마 사용 많이 하시는 분들 되게 효과 좋고 이미지도 좀 밝고 눈뜨기도 편하고 된다는 거 딱 보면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또 한 분 더 보여드리면 역시 수술 전에 이마를 사용하지 않은 모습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쓰긴 했죠. 수술 후에 한 달 차고 여기 수술 전에 이마 쓴 모습. 이분은 오히려 이마를 엄청 쓴 것보다도 더 크게 더 편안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때는 이마를 엄청 쓰더라도 실은 눈이 좀 안 떠지고 불편하고, 요 밑에 삼백안이라고 그러죠. 특히 흰자가 보이는 거, 이제 수술 전에는 둘 다 이렇게 보이죠. 수술 후에는 안 보이고, 마찬가지로 이마 사용도 좋아지지만 눈뜨기가 편해지면 눈을 뜰 때 보통 위아래로 같이 벌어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뜨게 되는데 이제 편하게 떠지면 밑에 삼백안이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수술 후의 모습 보면 수술 전 이마 사용한 모습보다도 훨씬 더 좋죠. 눈 뜨는 힘도 되게 약하고 이마 주름을 엄청 씀에도 불구하고 눈이 이 정도밖에 안 떠졌는데 수술하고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저렇게 편하게 떠도 잘 떠지고 이마 주름도 없이 편편하게 훨씬 부드러운 인상으로, 쌍꺼풀 한 달째라서 자세히 보면 조금 보일 수는 있지만 조금 더 안 보이게 되고 좀 더 지나면 더 안 보이고 편안한 모습으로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나쁘지 않고 이런 거를 이제 기대하시고 무쌍 눈매 교정 수술을 정하시면 좋겠고, 기능적으로 불편하신 분들, 특히 눈뜨기 불편하신 남자분들이나 이렇게 무쌍을 하시면 가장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